반가워요 여러분. 아, 옷은 많이 있는데 코디가 힘들다, 옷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코디 고민 많이 하시죠? 오늘은 겨울에 딱 입기 좋은 데일리 룩의 A부터 Z까지 핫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의 신상으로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 아이템들로 예쁜 겨울 코디 좀 준비해봤어요. 포멀 룩도 있고 캐주얼도 있고 소녀 감성도 있고 클래식 느낌까지. 색맛이라든지 룩의 전체적인 느낌이 feminine한 도시 여자 그런 느낌입니다. 음, 라인 봐. 핏이 정말 정말 예뻐요. 여러분 팔을 내리고 싶지가 않아. 뭔가 이렇게 했을 때 팔 모양, 허리 라인 어쩔 거임? 여러분 이 자켓은 하고에서만 이십 퍼센트 단독 할인하는 보카바카의 자켓이에요. 울 구십의 나일론실 부드럽고 외관에서도 밀도 좋아서 고급진 느낌의 어떤 탱탱함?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이 예쁜 라인이 사라지지 않아. 미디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미디 스커트와 일단 부츠의 조합을 한번 좀 봐주실래요? 두 개 세트처럼 절묘한 것 같아요. 뒤에 디트임이 이제 이렇게 있는데 편안한 느낌 좋고 두께감이 톡톡하고 울이 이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는데 따뜻한 겨울 치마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아웃 포켓을 이렇게 크게 잡아서 캐주얼한 느낌도 잃지 않고 완전 포멀 룩에서 약간 캐주얼한 무드로 코디하기 좋은 스커트가 될 것 같아요. 제품 받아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좀 깜짝 놀랐어요. 요거 있잖아요. 요 스티치. 이게 뭔가 로퍼에서 있을 법한 느낌인데 너무 유니크하고 예뻐요. 높지 않아서 왜 우리 라이딩 부츠 신을 수 있는 그 자리에 이 부츠가 딱 들어가면 감각이 한 세 배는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 여러분 이 목폴라는 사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컬러도 여러 가지 있으면 있을수록 좋다. 막 그렇잖아요. <laughs> 이 시티브리즈 이 목폴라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거 이만 원대에 지금 구입 가능한 타이밍이거든요. 텐션 보이시죠? 울텐셀 목티 중에 제가 입어본 것 중에 제일 톡톡해요. 살짝 멜란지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나오고 몸에 타는 느낌도 좋고 따뜻하고 톡톡하고. 이 마지셔우드 요즘에 핫하잖아요. 볼링백 느낌의 쉐입도 있고 뭔가 rectangle의 느낌도 있는 트렌디 절정인 가방 같아요. 왜 우리가 들고 다니던 미니백 있잖아요. 그거의 딱 요즘 버전인 것 같아요. 스트랩, 스트랩을 넣는 요런 마감, 컬러감도 되게 무게감 있고 멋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가을, 겨울 이런 코디에 그냥 요런 거 딱 하나 들어도 감각이 상승!
이너도 너무 예뻐서 아우터를 입고 싶지 않다는 마음, 근데 아우터가 너무 예쁘니까 이것도 또 벗고 싶지도 않다는 마음, 그래서 이렇게 다녀볼까? 그건 아니죠. <laughs> 어, 여러분 이 에코퍼는 르 셉템버의 HAGO 단독 판매 제품이에요. HAGO에서 이번에 엠디력이 많이 짱짱한데요. 오버핏인데 여밈 없이 두 개 만나는 이 부드러운 곡선이 있잖아요. 이런 느낌 너무 예뻐. 넥 부분에 둥글게 빼주고 시원하게 목을 드러내주잖아요. 근데 이런 효과 때문에 가는 목이 드러나면서 여리해 보이는 효과? 이 가디건은 요즘 핫한 브랜드 티라이다이 제품이에요. 모헤어 오십 퍼센트 들어가서 외관에서 보면 이 모헤어의 느낌이 살아있거든요. 요즘 모헤어 왜 이래? 왜 안 간지러워? <laughs> 단추 마지막에 잠그면 옛날 사람, 하나 열면 요즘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 이미 디자인 요렇게 되어 있어요. 시원하게 이렇게 오픈해서 입으면 목도 좀 길어 보이고 좋은데 이거를 여러분 하나 더 열잖아요. 이렇게도 입을 수 있어요. 조금 더 드레시하게 약간 세일러 카라 느낌 내면서. 같이 코디한 팬츠는 코듀로이 low-rise 팬츠인데 스판이 있어요. 그래서 활동성이 더 편해. 버터 들어간 크리미한 컬러인데 이렇게 색 있는 상의랑 또 코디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부츠는 좀 소장가치 있어 보여요. 일단 흔하지 않은 디자인, 가격도 지금 할인받으면 구만 원대거든요. 너무 메리트 있어 보여. 디자인은 square toe로 약간 힘이 있어 보이는데 컬러 톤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여성스러운 느낌도 있고 요 밑에 굽 있잖아요. 요거의 컬러감에 박수. 리얼 스웨이드로 만들어진 제품인데 가격대가 십만 원대라서 이거는 놓칠 수가 없었어요. 여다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짙은 밤색으로 되어 있는, 그리고 스웨이드가 워낙 부드럽잖아요. 밑에 보면 보강을 아예 디자인으로 뺀 것 같아요. 이거는 쉐입을 다 잡기보다는 딱 고정해서 two handle로 드는 게 예쁘고, 아니면 이제 어깨에 걸쳐도 되고, 이런 거 진짜 휘뚜루마뚜루템인데. 어, 확실히 지금은 하프코트, 자코 뭐 이런 시대가 맞기는 맞는 것 같아요. 오버핏으로 그냥 툭 떨어졌는데 manish한 느낌 살리면서 체크해서 있는 이 클래식한 느낌까지, 그리고 원단의 두께감이 톡톡하고 좋아서 공기를 왜 잔뜩 머금고 있는 애 있잖아요. 나 이거 너무 탐남. 여러분 이번에 HAGO에서 단독 입점한 더블유엠엠, 요즘 핫한 브랜드죠. 퍼프는 과하지 않은데 앞에서 요렇게 두 개 턱이 딱딱 잡히잖아요. 예쁨. 간지럽거나 거칠거나 이런 느낌 없어요. 그리고 두께감은 제법 톡톡하게 있는 예쁜 니트 를 시아주의 블랙 슬랙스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시아주 진짜 바지 맛집이잖아요. 에스에스 시즌에 정말 정말 판매가 좋았던 바지의 겨울 바지가 나왔어요. 제가 이제 입어보니 사기처럼 날씬해 보이는 건 맞아요. 편안한 것도 맞아요. 그 두 가지면 된 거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그 두 가지를 충족하는 교복처럼 잘 입을 기본 슬랙스예요. 제가 빅토리아 슈즈 몇 개나 가지고 있는데 이유가 뭔지 아세요? 이렇게 낮은데 불편하지 않은 착화감 때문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카키톤이랑 바닥의 오렌지빛 밑창 있잖아요. 요거 두 개의 색맛이 너무 예뻐서 신발 하나만으로도 예쁨 발산 충분히 되는 아이템? 귀걸이 너무 예쁘죠? 로아주 제품인데 뒤에선 이렇게 스톤이 있고 앞으로 보면 진주가 있잖아요. 이 말은 이게 앞으로 오게 껴도 되고 이쪽이 앞으로 오게 낄 수도 있다는 뜻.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까지 예쁜 그런 귀걸이.
Friend of me, friend of me, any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me. All these niggas just wanna be a mini.
여러분, 원피스. 소녀 느낌의 옷들이 메가 트렌드이긴 한데 코트, 원피스, 이렇게 셔블, 신발까지 이 전체 착장이 소녀 같아요, 소녀. 어, 이거는 핫한 브랜드 티라이다이 제품이에요. 핸드메이드 코트이고 울 팔십에 나일론 이십, 넥 있잖아요, 넥. 이거 하나 있으니까 너무너무 소녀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저는 코트 디자인 중에 이렇게 넥을 뺀 걸 처음 본 것 같아요. 입으니까 진짜 기대보다 한 일곱 배 정도 더 예쁜 느낌. 너무너무 예쁘고 날씬해 보이고 활동성 좋고 진짜 안 입을 이유가 없는 원피스예요. 끈을 얇고 길게 좀 빼고 몸은 타이트하게 잡아주면서 여기서부터 패턴으로 여유 있게 요렇게 요렇게 가잖아요. 한 삼 킬로그램 빠져 보이지? 오 킬로그램. 막 화려하지 않은데 뭔가 예쁜 느낌. 여자들한테 이 화이트 셔츠라는 존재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 여기에 목걸이만 탁 잘하면 그냥 코디가 끝나는 요 조합들. 목걸이는 빈티지 헐리우드 제품이고 작은 진주알, 중간, 조금 큰 진주알 이렇게 세 가지가 믹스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요 포인트가 하나 딱 달리니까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있는 건가? 너무 예쁘다. 그리고 얘는 셔츠인데 블라우스 같은 셔블. 소매 부분에서 벌룬 지는 거. 원단 밀도 장난 아닙니다. 이 원피스랑 셔츠랑 둘 다 리엘 제품이에요. 너무 예쁜데 딴 옷도 좀 찾아봐야 되겠는데? 가방은 내 친구 오스트카카. 통통하고 two handle에 작은 볼링백 느낌도 있고 그냥 귀엽더라고요. 자연스럽게 크랙이 잡혀 있으면서 광이 나는 소재감인데 이거는 스크래치에 진짜 강해요. 신발은 제가 아까 신었던 스웨이드 부츠의 블랙 버전이에요. 이 착장에서 이 신발 아니었으면 좀 어렵게 풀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신발에서 주는 캐주얼한 좀 드레스다운 전체 룩에서 너무 조화가 좋습니다.
일단 저는 컬러 조합에서 박수. 아우터 입고 청바지 입을 때 이너 뭐 입을까 고민되면 여러분 청바지랑 색 맞춰서 지금 계절에는 포근한 니트, 블루 계열 이렇게 같이 입어주면 무조건 예뻐요. 무조건. 코트는 헤링본으로 되어 있는 베이지 톤의 그냥 직선으로 딱 떨어지는 멋진 느낌이 있는 코트인데 저는 M 사이즈를 받았어요. 좀 여유 있는 느낌이 핏이 나올 때 훨씬 멋있다고 생각하는 주의라 제가 원하던 느낌 그 느낌 그대로 살아난 것 같아요. 근데 두께감이 뭐 그렇게 두껍지는 않아서 너무 추운 날 이럴 때는 요 정도 니트 있잖아요. 헤비 니트 입어야지 추운 겨울까지는 입겠다. 넥이 스탠딩으로 해서 입는 니트인 것 같은데 딱 목 여기 다 채우는 정도로 조금 넓게 이렇게 빠져 있거든요. 여기 어깨 남는 부분 요렇게밖에 안 보이잖아요. 요거 커요. 왜 진짜 니트 두꺼운 거 잘못 입으면 진짜 한 덩어리로 보일 때 있잖아요. 제가 약간 어깨가 넓어서 <laughs> 그런 건데 이 니트는 그런 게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부클 원사가 떡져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새로운 느낌인데 진짜 매력 있어요. 알파카 이십오에 울 육십. 그러면 거의 팔십오 퍼센트네요. 장난 없다. 블루 컬러랑 스카이 블루 컬러, 하늘빛이랑 이렇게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거든요. 그 매력이 자연스러운 컬러감을 내주는 것 같고 폭닥하고 만족. 바지 핏 제대로 보여드리려고 제가 부츠 이렇게 벗어봤거든요. 기장감 길지 않고 나온 거 자체가 미디가 길지 않아서 여유있게 걸쳐 입었을 때 딱 요즘 느낌으로 이렇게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필수 of 필수템인데 제가 이 부츠 신고 좀 놀랬어요. 안에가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제가 맨발로 신었는데 착화감이 장난이 없어요. <laughs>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게 길쭉하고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의 어떤 신발 느낌을 좋아하는데 이 신발이 딱 그거예요. 여기 앞에서 이, 이 공간을 많이 남겨뒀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길어 보이는 느낌. 기본 블랙 목폴라 입고 가방 하나 메고 코디를 살짝 바꿔봤거든요. 느낌이 확 다르죠? 아까는 좀 연연하고 feminine한 무드가 강했으면 지금은 말 붙이기 어려운 도시 여자? 어, 이거는 루에브르의 싹드 자댕이에요. 국민 가방의 반열에 오르려고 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이보리도 아이보리대로 예쁘고 브라운은 브라운대로 또 감도 있고 블랙은 역시 멋있네요. 무스탕인데 왜 이렇게 가벼워? 이거 안 가벼워 보이죠? 근데 여러분 입으면 와 이게 무스탕이라고? 할 정도로 가벼워요. 디테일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이 어깨를 이렇게 거의 감싸는 요 존재감, 요렇게 부피감이 있는데도 무진장 가볍다. 내부의 요 퍼 부분 있잖아요. 이게 울이랑 믹스가 돼서 더 가볍게, 더 따뜻하게. 얘가 이렇게 서는 힘이 옷이 빳빳해서 서는 게 아니고 요거에서 힘을 받는 거지. 이 부분은 여러분 이렇게 부들부들.
어, 제가 딱 이 니트까지 입어보고 올해의 니트의 소재감의 큰 흐름은 무조건 이건 것 같아요. 모헤어라든지 아니면 부클사라든지 날개살을 털이 이렇게 날리는 느낌들을 표현하는 거, 빡빡하게 짜지 않고 공기층을 사이에 많이 두면서 가볍게 짜는 거. 이 스트라이프가 주는 매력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스트라이프만 입었는데 왜 이렇게 사람이 발랄해 보입니까? 춤이라도 춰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기장감은 그냥 적당한데 핏도 여유가 있고 해서 얘는 툭 만들어 입으면 그냥 요렇게 되는 느낌? 제가 같이 코디한 팬츠는 시티브리즈 제품이고 올해 여자분들이 sweat 팬츠를 입는다면 이 방향이에요. 이 방향. 살짝 아래로 벌어지는 느낌이죠. 외관에서는 멀리서 보면 완전 그 제트 블랙의 까만 느낌 있잖아요. 그 색이 잘 구현되는 코듀로이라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거의 벨벳 있잖아요. 벨벳에서 골지 느낌이 들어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발은 고민 안 하고 메리제인 슈즈 신었어요. 빅토리아 슈즈와 럭키 마르쉐의 콜라보레이션한 제품이에요. 얼마나 편하냐면 이거 한 번 신잖아요. 한 달 동안 특별한 일 없으면 이것만 신을 정도로 <laughs> 편하네요. 얘는. 얘는 진짜 뭐야, 오동통통하니 너무 귀엽다. 이 가방은 에이메이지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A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인지 가방에서 어, 이 A 모티브를 다양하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메고 다니면 어 저건 뭐지? 하고 좀 궁금해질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겨울이 귀염둥이 색조합이라고나 할까? 제가 아우터는 에코레드로 되어 있는 베이지, 그리고 이너는 포근하게 어두운 오렌지 톤으로 니트, 팬츠는 면으로 버터 컬러 이렇게 한번 색을 맞춰봤는데 이런 거 딱 데일리 룩으로 좋지. 에코레더 패딩을 저도 하나 입고 싶은데 화섬지로 만든 것보다는 무게가 다 있더라고요. 이 원단이 무겁다 보니까. 근데 데카브에서 이번에 이 에코레더 패딩은 정말 정말 따봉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딱 요즘 느낌인데 컬러감은 차분한데 입었을 때 소재감 때문인지 되게 멋쟁이 같아요. 완전 힙쟁이 같은 느낌? 제가 이제 스트링을 살짝 이렇게 좋아서 쉐입을 미리 이렇게 잡아뒀는데 오픈했을 때도 예쁘고 뒤에서 여러분 장난 아니죠? 따로 조정할 필요 없이 딱 나한테 맞는 핏 정해놓고 오픈해서도 채워서도 이렇게 입으면 되겠다 생각했죠. 가디건으로 입어도 좋고 춥지 않을 때는 그냥 단품으로 약간 받는 아우터 같은 느낌이 드는 가디건이거든요. 얘가 여러분 울이 무려 팔십 퍼센트 진짜 포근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 조직감이 살아있죠. 단추 안에서의 이것도 뭔가 니트 짜임 같은 느낌? 트위드 자켓의 어떤 디테일들이 좀 생각이 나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같이 코디한 팬츠는 분더카머의 항아리 핏이 예쁜 팬츠인데 여러분 이 항아리 핏이 잘 무너지지 않는 게 이 팬츠의 매력이에요. 보니까 절개가 여기 있고 여기도 하나 있거든요. 제가 뭐 앉았다 일어났다 움직였다 어떻게 저렇게 해도 차렷!
무너지지 않는, 아마 그래서 여기 절개를 주지 않았나 생각해요. 여러분 이 가방은 르아보네의 best best bestseller 제품인데 일단 사이즈감이 크니까 수납도 좋고 짧게 맸을 때 세로 반달 느낌이 있잖아요. 저 요새 이런 거 예쁘더라고요. 근데 또 길게 끈을 하게 되면 바디 크로스로도 멜 수 있으니까 저런 패딩 입을 때 이렇게도 예쁘게 멜 수 있어서 인기 폭발인가? 이런 오렌지 계열들, 옐로우 계열들의 옷을 입었다. 그럴 때는 여러분 귀걸이는 골드는 잠시 내려놓으셔도 좋아요. 실버로 이렇게 껴봤거든요. 이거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골드 귀걸이의 실버 버전인데 이런 따뜻한 톤들이 있을 때는 살짝 찬 느낌을 올려주면 훨씬 예뻐 보여요. 어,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오늘은 제가 핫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겨울 신상으로 겨울 데일리 룩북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항상 그렇죠. 이 온라인 브랜드들은 겨울옷은 만져도 보고 싶고 입어도 보고 싶고 그렇게 결정을 좀 하고 싶은데 그럴 줄 알고 여러분 이번에 하고에서 하고하우스라는 오프라인 매장을 서울 잠실이랑 부산이랑 인천 롯데백화점에 오픈을 한다고 해요. 이미 한 곳도 있고 점진적으로 할 예정. 오늘 요건 진짜 예뻤는데 가서 입어봐야겠다. 거기 가면 여러분 이거 말고도 더 예쁜 옷들이 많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go go! <laughs> 그럼 여러분 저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